무슨 얘기냐면 한 번만 더 남자분 보세요. 세 번째는 대회전 하는 건 대회전 2, 4, 2, 4, 6, 하나, 둘, 몸을 틀어줘. 이렇게 약간 가는 방향으로. 그리고 시작. 여섯, 하나, 둘, 셋. 여기 준비해서 여기 나가는 거죠. 시작. 여섯, 하나, 둘, 셋. 빨리 들어가지 말아요. 여자분이 따라 한번 들어가요. 자, 여기 들어오면 둘, 셋, 넷 하고 손 나죠. 그러면 여자가 돌잖아요. 여자분은 그때 개인기 한번 해줘요. 이렇게 여자를 놀라고 놀아주는 거죠. 이해했어요? 자, 한 번만 더. 음악 키고요.
둘, 셋, 넷. 이렇게 서라는 얘기죠, 이렇게. 그러면 여자가 바뀌었죠? 이해 못했어요? 2, 4, 6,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돼요. 남자분은. 여자는 2, 다시 해요. 준비, 시작. 2, 4, 6, 하나, 둘, 셋, 넷. 넷 했죠? 자, 이거 카운터 들어갑니다. 넷 하면, 자, 까치발 든 상태에서 까치발 밀어요. 자, 시작. 옆으로 다섯. 많이 밀 필요 없어. 많이 나가 보기 싫어. 시작. 다섯. 그 다음에 발 바꿔. 여섯. 이게 여섯이에요. 여섯 가지. 그리고, 자, 왼발로 앞구리. 하나. 둘, 여기다 넣어. 이 안에다가. 여기까지 볼까요? 너무 멀어? 여기까지만 해? 여기서 이게 둘이죠? 그럼 여기서 또 두 박자 들어갔으니까 두 박자 빼요. 셋, 넷. 다시 빼. 여기까지 넷이에요. 여기까지만. 여기까지예요. 넷. 그럼 6박자 한 거예요. 6박자. 다시 한번 시작. 2, 4, 6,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남자도 이렇게 돼야 돼. 남자도 지금. 시작. 다섯, 옆으로 빼고, 자, 발 바꾸고 여섯, 앞에 하나, 둘 이렇게 넣어. 넣어야 이뻐요. 안에 넣어야 돼. 그 다음에 또 더 넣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와야 돼. 편안하게. 여기서 또 이발 밀어요, 더. 자, 셋. 살짝만 넣어도 돼. 그 다음에 넷 할 때는 이거 넣으면서 끌어쳐. 그렇지. 이게 넷이에요. 네. 그러고 나서 오른발로 시작. 다섯, 여섯. 여기까지만. 여기까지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시작. 2, 4, 6, 하나, 둘, 셋, 넷. 시작. 다섯, 발 바꾸고 여섯. 체중 바꾸고요. 발 들고, 앞에부터 하나, 둘, 안에 넣어. 천연 속에다가 넣어, 여기다가. 발 들고. 이게 둘이죠. 다시 빼. 셋. 자, 넷은 이거 앞발, 까치발 든 걸 넣으면서 다 쳐요. 자, 이제 셋은, 이거 셋이고 넷 할 때는 이렇게 넷 쳐. 빼면서.
자, 이 상태로 밀어, 뒷발로 싹 밀어버려, 이렇게. 이게 셋이죠? 이렇게. 예? 밀어요. 놓으면서 이 동작이 좀 어려워요. 이 동작이. 이게 넷이야. 네. 그리고 오른발 다섯, 여섯. 여기서 자, 발을 바꾸는데 이걸 넣으면 똑같아. 넣으면서 하나. 오른발 넣으면서 둘. 골반 틀면서 셋. 따라가고 셋. 왼발 돌리면서 넷. 끝. 끝이요. 이해했어요? 예? 자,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번 여자분만 시작. 여섯, 하나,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셋, 넷. 같이 보셨죠? 시작. 다섯, 여섯, 하나, 놓고 다시 빼고 셋, 넷 넣으면서 치고 넷이에요. 앞발 들고 다섯, 여섯, 발 바꾸고 하나, 둘, 자, 빈발 셋, 넷, 여섯, 하나, 둘, 셋, 시작. 2, 4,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남자는 여기까지예요. 남자분은 여자는 여기까지 하고. 시작. 2, 4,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당겨. 다섯 당기고 발 바꾸고 여섯. 발 들어요. 여섯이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여기까지 넷. 그리고 시작. 여섯, 하나, 둘.